자, 여러 가지 사각형 유제풀이 들어갑니다. 자, 유제풀이도 두 가지로 나눠서, 두 파트로 나눠서 풀이를 하려고 그래. 자, 선생님이 여기다가 문제를 다 적어놓진 않았거든. 문제가 너무 길어가지고 객관식 문제들이 지금 4개인데 여기서 선생님은 이 조건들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문제를 볼 거야. 자, 먼저 한번 예제 2번부터 봅시다. 평행사변형이 직사각형이 되는 조건. 우리 개념 설명한 거를 잘 떠올리면서 한번 해보자. 일단 평행사변형이 직사각형이 되려면은 어떤 식으로 가야 됐어? 평행사변형 두 가지로 나눴었지, 그지? 길이로 가면은 네 변의 길이가 같은 걸로 가면은 마름모였고, 또 네 각의 크기 같은 거로 가면은 직사각형이었지, 그지? 그러면 네 각의 크기가 같은 거와 또 뭐 있었어? 대각선. 항상 사각형부터 대각선이 나오기 때문에 대각선 따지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 그래서 대각선의 길이가 같던가. 자, 이 두 가지를 찾으면 되겠지, 그지? 내각의 크기라는 거는 근데 내각 다 쓰진 않고 우리가 뭐라고 했지? 이웃하는 각. 이웃하는 각의 크기가 같다라고 해주면 된다 그랬지? 왜냐하면 평행사변형은 이미 대각의 크기는 같기 때문에 서로 이웃하는 것까지 같으면은 내각이 다 같았지? 자, 그런 게 이제 몇 번에 있어. 일단 옳지 않은 것이구나. 그러면 AC, 1번은 AC하고 BD는 뭐야? 대각선이지. 대각선이 수직이다. 대각선이 수직일 필요는 없지. 수직이라면은 수직이면 마름모가 되는 거잖아. 그지? 그다음에 AC하고 BD가 같다. 자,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 맞네. 그러니까 2번은 맞는 거고. 그다음에 OC하고 OD가 같다. OC, OD. 대각선의 길이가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대각선이 의 교점에 의해서 나눠지는 4개의 대각선이 생기는데 대각선 길이가 같아버리니까 4개도 다 같겠지, 그지? 그러니까 3번은 그 얘기고, 그 다음에 BAD와 ABC가 같다. BAD와 ABC가 같다. 맞네. BAD, ABC. 자, 여기하고 여기가 같으면은 이웃하는 각이 같은 거였지, 그지? 그것도 맞는 얘기네. 그 다음에 5번 OBC랑 각 OBC랑 OBC와 OCB. 자, 여기와 여기네, 그지? 자, 이게 같다. 그럼 당연히 맞는 얘기지? 그지? 이게 이등변 삼각형일 거 아니야. 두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그러면은 5번도 맞는 얘기야. 틀린 거 물었구나. 그러면 1번 마름모 조건으로 되니까 그게 틀린 거지, 그지? 그래서 틀린 거는 1번이고, 그 다음에 유제 2번 봐봐. 자, 이 문제에서 이게 이미 ABCD가 평행사변형이래. 그런데 AD의 중점을 잡아가지고 이 M을 M이라고 했는데 MB하고 MC도 같대. 그랬을 때 이 사각형이 평행사변형이었던 이 사각형이 이 조건들이 더 주어지고 난다면은 어떤 사각형으로 되느냐라는 거지. 자, 근데 이게 이미 평행사변형이니까 이 길이하고 대변의 길이가 어떠니? 같지. 그래서 얘네는 SSS 합동이야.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그러면은 합동인데 평행사변형이었으니까 얘랑 얘랑 원래 뭐였어? 합이 180도인 동측 내각의 관계에 있었지, 그지? 평행하니까 안에 있는 요 두 각의 합이 180도다. 그런데 합동이니까 어떻게 돼? 90도씩 90도씩 나눠 먹어야 되겠지. 나누기 2를 해주면 되겠지? 그러고 봤더니 이게 어떻게 돼? 이웃하는 각의 크기가 같아. 대각이니까 얘는 평행사변이니까 당연히 여기가 다 직각이겠지. 그러니까 얘는 어떤 사각형이 된다? 직사각형이 된다. 대부분 이제 합동을 이용해가지고 어디 어디 같다라는 걸 찾는 문제가 맞는 거지, 그지? 자, 그 다음에 예제 4번 보자. 예제 4번은 이번에는 뭐야? 평행사변형이 마름모가 되는 조건을 고르래. 그러면 평행사변형에서 마름모가 되려면은 어쨌든 우리가 길이에 대한 거 하나, 각에 대한 거 하나가 조건들이 있단 말이야. 자, 그럼 길이에 대한 건 뭐 어떻게 돼? 네 변의 길이가 같아야 되니까 이미 두 대변의 길이는 서로 같으니까 이웃하는 변의 길이가 같으면 되겠지. 또 뭐 있어? 변 하나 나왔으니까 이번엔 각 하나 나와야 되는데 각은 어떤 각이야? 안에 대각선이지, 그지? 대각선이 서로를 수직 이등분한다. 그거 두 개 찾으면 되는 거야. 자, 그게 몇 번일까? 자, 예제 4번 보면은 마름모가 된 조건을 모두 고르면 1번 AB하고 BC, AB하고 BC. 자, 이웃하는 변의 길이가 같았네, 그지? 그럼 1번 조건이 맞겠지? 그 다음에 AC하고 BD가 같다. 2번 AC하고 BD는 이게 대각선이 같다라는 거는 직사각형이니까 상관이 없어요. 그 다음에 3번 AC하고 BD 대각선이 어떤 대분에 수직이래. 수직이니까 수직 2등분, 평행사변형이니까 당연히 2등분 할 거고 수직까지 하면 되겠지, 그지? 그래서 3번도 마름의 조건이 되겠네. 그 다음에 BAD가 90도다. 여기가 90도다라는 건 직사각형이지 마름모하고 상관이 없어. 5번 BAD하고 ABC가 같다. BAD와 ABC가 같다. 이것도 어때? 이웃한 두 각이 같으면 직사각형이니까 답은 1번, 3번이 되겠지. 자, 나머지 그 각도 구하는 거나 넓이 구하는 것들은 그 예제 같은 것들은 예제 유제는 쉬운 것 같아서 수직이니까 높이로 생각해서 삼각형으로 구하면 되는 문제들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어렵다 생각 안 해가지고 풀이를 안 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번엔 또 뭐야? 예제 6번. 이번엔 직사각형이 정사각형이 되는 경우야. 그럼 직사각형이 어떤 거를 가져야, 어떤 조건을 가져야 정사각형이 됐어? 마름모의 조건을 같이 둘 다 가져야지만 정사각형이 되는 거지. 마름모가 또 정사각형이 되려면은 얘가 가지고 있지 않은 직사각형의 성질을 가지면 되겠지. 얘는 마름모의 성질을 가지면 되겠지. 그럼 마름모 성질은 어때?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지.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다. 그 다음에 또 길이 하나 나왔으니까 각에 대한 거는 마름모의 조건을 가지고 있으니까 수직 이등분. 대각선이 수직 이등분 하면 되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이론을 알고 풀면은 굉장히 쉬워. 길이 하나, 각 하나, 뭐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예제 6번 봅시다. 직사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정사각형이 되려면 이 두 조건을 찾으면 되잖아. 자, 1번은 뭐야? AB하고 BC, AB하고 BC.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네. 마름모의 조건이 주어지니까 여기에다가 직사각형이 마름모 조건까지 주어지니까 정사각형이 되는 거지. 1번은 답이 될 수 있겠고, AC하고 BD, AC하고 BD는 대각선인데 이미 직사각형은 길이가 같잖아. 그러니까 해당 사항 없지. OA하고 OB가 같다. OA, OB. 자, OA하고 OB는 직사각형이 이미 같잖아. 네 변의 길이 같지, 대각선이. 그 다음에 AOD, AOD, AOD와 이 각과 BOC, BOC가 같다. 이거 막꼭지각이 같다. 전혀 상관없지, 그지? 아무 조건에 해당하지 않아요. 마름모도 아니고 정사각형도 아니고. 그 다음에 5번 AOB하고 OBC가 같다. AOB 얘하고 OBC, OBC, 아니, AOBC, AOB, BOC, BOC 이게 같다. 이거는 평각인데 두 개 같으니까 90도겠지, 그지? 그러면 아까 대각선 수직 이등분 한다라는 조건에 들어가겠지, 그지? 그래서 5번이 되는 거지. 이렇게 따지니까 되게 쉽지, 그지? 자, 6번, 네, 조건 6번 마지막이네. 이번에는 뭐라 했어? 마름모가 직사각형의 성질을 더 가져야 정사각형이 된다 그랬지? 그럼 직사각형의 성질을 더 가지려면 어떤 게 있어야 돼? 이웃하는 길이는 마름모 이미 같고, 이웃하는 각이, 그지? 이웃하는 각의 크기가 같으면은 모두 다 90도로 돼가지고 같게 되겠지. 그 다음에 각이 나왔으니까 길이 하나 나는데 길이는 대각선의 길이로 하면 되겠지, 그지? 대각선의 길이가 같든가 이웃하는 각의 크기가 같든가. 자, 그 얘기지, 그지? 자, 이렇게 마름모 이렇게 보석처럼 생겼어, 그지? 자, 정사각형이 되는 조건을 모두 골라라. 이 두 개 고르면 되겠네. 자, 1번 봐봐. BAC하고 BAC 잘 따라와. BAC와 이 각을 착각하면은 금방 틀려버려. BAC 여기하고 DAC 여기하고 같다. 이건 마름모의 성질이잖아. 직사각형의 성질이 아니지. 얘랑 얘랑 이렇게 이거를 중심으로 접거나 여기를 접으면은 포개진다고 그랬었지, 그지? 마름모는. 그러니까 1번은 해당 사항 없고 기역은. 그 다음에 ABD, ABD, ABD 여기랑 또 CBD, CBD 여기랑 같다. 이것도 마름모 성질이잖아. 상관없지? 그다음 디귿 보자. BAD, BAD 여기네. 여기 전체 BAD하고 ABC, ABC하고 같다. 이거는 맞는 거지, 그치? 이웃하는 각이 같게 되잖아. 90도로 같아지니까 디귿은 맞는 거고 조건에 들어가는 거고. 그다음에 리을은 OA하고 OC, OA하고 OC. 대각선 길이는 이미 평행사변형에서 서로 이등분하니까 길이가 같아. 아, 그러니까 답이 아니고요.
이게 미음이 맞는 거지. OA하고 OB는 원래 평행사변형이든 마름모든 틀리잖아. 길이가. 근데 직사각형의 조건이잖아. 그지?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는 거. 얘랑 얘랑 같다는 거는 네 변의 길이가 같다는 얘기지. 그지? 그러니까 5번도 5번이 아니라 미음이 된다. 그래서 정사각형이 되는 조건은 디귿하고 미음이다. 이 조건이 객관식에서는 굉장히 많이 나오고 중요한 문제들이거든. 나머지 그 갖고 하는 문제들은 유제풀이 2에서 합시다.